여기거든, 여기. 지금 한 1cm 넘게 심었어. 그리고 여기다가 뼈 시멘트 해가지고 얼굴보다 머리가 커 보이게. 수술하고 났더니 얼굴 더 커졌지.
脸看着更大了。嗯，对。
그치? 그러니까 차라리 45도 있었을 때가 얼굴이 더 작아 보였을 거야. 귀 이렇게 실리콘 넣어가지고 귀 튀어나오게 해도 얼굴 작아지지 않아. <laughs> 얼굴 작아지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중안면 축소예요. 중안면 축소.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로 얼굴 작아져 봅시다. 이만큼이나. 이게 몇 밀리야? 이게 15mm 넘을 텐데 15mm 이상 각각 30mm 이상 줄어들었어요. 중안면이 지금 절반이 됐어. 어? 진짜 눈이 커지잖아. 눈밖에 안 보이잖아 지금. 얼굴을 작게 만들려면 중앙면을 줄여야 되는 거고, 얼굴의 가운데가 큰데 겉에 자꾸 키우기만 하면 얼굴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거꾸로 가운데 얼굴을 갖다 확실히 줄여줘서 비율을 맞춰야지 얼굴이 작아 보이고 예뻐 보이지, 절대로 머리 심는다고 머리에 시멘트 넣는다고 해서 <laughs> 얼굴이 작아 보일 수가 없지. 더 커지지. 그런 발상 자체가 뭐 어쨌거나 성공적으로 얼굴을 갖다가 비율 맞춰서 작게 잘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분도 우리 살짝 걱정이야. 너무 머리를 많이 심어놔서 저걸 좀 제모를 해야 되나? 뭐 그 생각까지 들 정도로.